소설이 70, 엄청 오래됐대.
음. 아, 맞아. 고바.
응?
먼치킨이 왜 먼치킨이야?
몰라? 뭔지 알아?
막 소설에서 엄청, 엄청 센 애를 먼치킨이라 부르잖아.
어, 나도 그러니까 뭔 뜻인 그러니까 뭐 어떤 걸 먼치킨이라 부르는지는 알겠는데 왜 먼치킨이라 부르는지 모르.
어,
먼치킨의 뜻? 여기 있다. 먼치킨 뜻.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나 어차피 방송한다고 알람 떠.
나도
어, 굳이 안 보내줘도 돼.
그 구독인가? 그거 해가지고
아, 이거 오제마법사에 나오는 난쟁이 먼치킨에서 유래되었대.
먼 어 그래? 여긴 이건데 원래 TRPG를 하던 시절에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하던 족속들을 이르는 말이었으나 한국 판타지에서는 간단히 무지센 캐릭터를 지칭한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 먼치킨은, 먼치킨 뜻의 소설 오제 마법사에 나온 난쟁이 먼치킨에서 유래되었대.
음. 아, 좀 더 우리나라에서 쓰레기같이 됐네.
대표적인 캐릭터 소설로 투명 드래곤 주인공 투명 드래곤이 있대.
맞아. 투명대론이 거의 그거래. 한국 판타지 7대 금서.
왜, 보면 안 되는 거야?
어, 절대 보면 안 된대. <laughs> 아니, 그거는 금서 아니었어. 아니, 금서라고 따로 있었거든. 아, 존나, 나 외웠는데, 그거. 일단, 판타지 보면 안 되는 거였어. 존나 웃겼네. 막 설명하는 거. 어, 여기 있다. 판타지 소설계 7대 금서. 아, 뭐, 종류가 안 나왔어. 2, 1, 투명 드래곤. 2, 아름다운 천사. 3, 절세무공. 4, 혈무신. 5, 판타지를 해체하라.
그거 다 봤어?
아니, 하나도 안 봤어. 이세계 드래곤 헤리아 몬스터.
투명 드래곤.
아, 왜? 어, 나 신고 그거 안 했나 보네.
아, 친구 아직 안 떴어, 실시간.
진짜.
내 친구 지금 유튜브 들어가 있는데 아직 실시간 안 뜨는데?
어, 안 뜬다.
좀 있으면 뜨겠지.
어, 음.
아, 그래도 오늘 배그 꿀잼이었다, 1등한 거. 한국인은 절대 못 깨는 오토바이 레이스. 야, 울산 큰고래 얜 GTA 존나 많이 빠네.
울산 금고래? 걔 원래 게리모드 하던 애잖아.
어, 울산 큰고래. 얘는 GTA 거의 회사에서 선물 받았다는데.
그러다 무고밴 한 번 당해야지 진행하잖아.
그래, 무고번의 피해자. 어, 어,
응.
어, 어.
내가 계속 니 거에서 새로 고침하고 있는데?
니거 안 나와. 나 구도에서 니거 보고 있는데.
응. 거에서 새로 고침하고 있는데?
니거 안 나와. 나 구도에서 니거 보고 있는데. 응?
어, 떴네.
떴어?
친구가 보내준 걸로. 근데 왜 니 채널에 안 뜨냐?
다른 거 아니야? 아, 유튜브 가서 봐야지. 어, 현재 브라우저에서 인식했으면 동상 형식이 없습니다. 뭐야, 씨발. 그래서 봐야지.
Round two. Fight.
Round three. Fight.
다 쳐왔네, 저거. <laughs> 어우, 대포동. 나도 너네들한테만 정주는 게 안 통해. <laughs> 진짜로. 어, 연교크 해볼래?
뭐야?
던전 디펜더.
너 그럴까?
우리가 한번 해보자. 디펜스 게임. 영웅으로 막 포탑 소환하고 하는 거. 무료 게임. 응? 아, 그 좆도요 말고 MBC랑 할 때 틀어놓은 거. 좆도요. 기사나 해야지.
내가 더 좋아?
어, 기사 나온 것 같아. 오늘이구나. 오늘 그거 막 수도, 막 무술 빠박이?
응.
쟤도 막 5원이어서 만들어서 한번 해봤거든?
응.
나 타워가 다 안 좋더라. 공격 타워가 있긴 한데 너무 느려. 다 버프? 그런 거 밖에 없더라. 초대해줘.
응. 지금 로딩 중이야, 지금.
어, 이 판 이거 진짜 안 좋던데. 극한의 노가다 게임이라서.
뭐가?
이거, 이 게임.
아, 그래?
아, 지금 우리는 괜찮은데, 막 진짜 나이 팀하고 거기 가면은 진짜 노가다 엄청 심하대.
어,
저 우린 거기까지는 안 갈 것 같으니까.
그랬어.
음. 너 뭐야? 참가할 수, 아, 됐다. 참가할 수 없는 상태라.
어, 잠깐만. 여기서 세선으로 가네. 아예 들어가졌네.
나 들어와줬어.
아, 내 파티?
어,
파티 들어갔다고?
2, 3. 어, 게임 아예 들어와줬어, 나. 잠깐만, 이 초대? 초대하면 되나? 내가 한번 초대 보내볼게.
아니, 안, 아, 참. 들어간 중이야. 아, 됐다.
들어왔어?
뭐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한 명 맞고, 저 안에서 한 명 막아야 돼.
왜? 내가
내가 요 앞에 막을까? 앞에 내가 여기 할게.
용암만 밖에 설치해야 되겠다. 저 금상자도 있어.
G, G, G. Build 페이지.
다 여기로 애들 어쨌든 온다는 거잖아.
음. 자, 이거 한번 설치해보고. 오,
다 이쪽으로 통해서 들어오냐?
양방향이야. 일단 넌 여기 앞에만 막으면 될걸?
오케이. 일단 여기다 하나 더 설치해야지. G 다 했으면.
어, 잠깐만.
오, 이 석궁도 네가 설치하는 거야?
이건 내, 그거.
오, 내가 네 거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네?
어, 그래?
오, Q 누르고 내 거 하면 네 거 하니까 되던데.
잠깐만. 이건가? 이걸? 아, 했네?
그건 3단계에서 저 맨 앞에 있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이건가? 어, 왜 난 안 되냐?
안 돼? Q 누르고 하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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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된다, 된다.
오케이.
오, 씨.
G.
어.
이거 하다가 망했었어?
이걸로 처음에 그 수도 생겨봤어, 나.
아,
아, 아!
왜?
아, 멍청하네. 저 옆에 다 깨지겠다. 방패 저거.
아, 위로도 가는 거야, 애들이?
어,
뭐 이것도 지켜야 되는 거였어?
지키고 엄청 많다.
아이씨.
아, 도발 있네. 야, 이거 내거 팽이 봐봐.
잠깐만, 잠깐만. 이 팽이?
어,
아, 웨이브 이번에 빡세다. 길다.
어,
아, 이게 팽이야?
어. 아, 무시 한번 눌렀나? 아이고,
Round three. Fight.
업그레이드 해놔야지.
내가 이 두 방향만 막으면 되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난 애들 나온다는 거잖아, 이거. 이 가운데 거 카트를 못 막는데? 지키는데?
내가 앞에 이렇게 막아놓을까? 뭐, 막아놓.
잠깐만. 야, 시작하지 마봐.
음,
난
Round four.
내가 이렇게 해놓고 이쪽은 한쪽은 내가 일단 나오는 대로 한번 막아볼게.
어.
됐어.
나?
어, 어디부터 나오나? 응. 보스인데?
보스야?
이쪽이 보스지.
오, 폭탄인데 저건 진짜 한번 큰일 나겠다. 아, 딜 봐.
잡았다?
어, 저 앞에. 아, 저 새는 뭐야? 니 거야?
응?
위에 저거 새.
공중, 공중.
터지겠다, 씨.
네가 그거야? 법사로 바꾼 거야?
나, 아니? 나 안 갔어. 아, 들어왔네.
법사 명 들어왔는데? 50짜리?
아, 이거, 나 할까?
왜?
탈주한다.
이게 왜 사람을 초대했어?
나, 야, 방은 네가 만들었어.
그래? 난 네 방 탔는데?
그러니까, 난 네 방 타는데 네가 나하고 내가 들어왔어.
아, 그래?
어, 그 상태에서 내가 너를 초대한 거야.
템 얻었는데?
난 좀 쓰레기.
Round two. Fight.
바로 골라는 건가? 어, 하면 돼?
어,
몰랐어.
어떻게 막아야 될지 알겠어, 근데.
똑같은 맵이야?
아, 이게 캠페인, 지금 우리가 딱 깨야 될 캠페인이야.
나 왜 안 들어가지냐?
나도 로딩 중이야.
됐다.
아, 돈 좀 타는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응? 어떻게 막아야 되냐?
일단 내가 여기다가 일단 G 눌러서
Round 4. Fight.
양쪽을 내가 여기를 막을게.
거기?
어, 용암 설치, 용암 설치.
여기, 일단 여기도 막아야 되는데.
KO. Final round. Fight.
빡세 막아야 돼.
일단 이쪽은 저거만 업그레이드하면 어느 정도 막을 것 같아. 이거 저 앞에 있는 거.
KO. You win.
반대쪽은 어떻게 할게? 반대쪽은 내가 좀 사냥하면서 막아볼까, 거기?
어, 나 일단 여기 안 누르지 마.
양쪽 이렇게 막아야 되겠다.
한, 열, 이거 맞고. 아, 이거, 어?
잠깐만.
어.
어, 어, 내일 간다는데? 그런 것 같아. 막 진부로 내려온다는 것 같은데. 일단 서울에서 할머니한테 막 내려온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는데. 어? 몰라. 일단 우리 저녁에 갈 거야. 우리도 일 다 하고. 아, 8시, 9시 그때쯤에 갈 것 같은데. 알았어.